김재종이 돈을 훔쳤다는 혐의로 체포되다. 어머니와의 관계와 그 뒤에 숨겨진 배신의 이야기. 김재종의 인생은 한 사람의 배신으로 뒤집혔다. 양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자라온 그는 생모와의 재회를 통해 가족의 유대감을 다시 찾고자 했지만 그가 마주한 현실은 그가 기대했던 행복과는 너무나도 달랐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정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부모와 자식, 그리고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사건이기 때문이다. 김재종과 양어머니, 헌신과 사랑의 길. 어린 시절, 김재종은 양어머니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자랐다. 양어머니는 그가 어렸을 때부터 그의 곁에서 부모처럼 돌보았고, 그는 그런 그녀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김재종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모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생모와의 재회를 갈망하던 그는 양어머니가 자신의 양육권을 포기하고 생모에게로 그를 돌려보낼 결심을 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행복이었다. 양어머니는 자신이 재종에게 줄 수 있는 사랑과 안정감이 그의 생모와의 관계 회복을 통해 더욱 완전해질 것이라고 믿었고, 그녀는 재종이 친모와 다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양육권을 넘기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이 결단은 순수한 희생에서 나온 선택이 아니었다. 그녀는 재종의 행복을 위해 최선의 길을 찾고자 했고, 동시에 그의 생모가 재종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지에 대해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생모의 재정적 욕심과 배신. 생모와의 재회는 김재종에게 큰 충격이었다. 그가 그토록 바랐던 친모와의 만남은 결국 실망으로 돌아왔다. 재종은 생모가 자신을 진심으로 받아들여 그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를 원했지만 그녀의 행동은 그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생모는 재종과의 재회에서 첫 번째로 한 일은 그의 재산을 빼앗는 것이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김재종과 양어머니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다. 그녀는 그가 가진 재산을 유흥에 탕진하며 자신의 삶을 망가뜨려갔다. 그 결과 생모는 공공장소에서의 치안문란 행위로 경찰에 체포되었고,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사회적인 논란으로 번졌다. 사람들은 생모의 행동을 부모로서의 도리를 저버린 이기적인 선택으로 비판했다. 재종은 자신의 생모가 자신을 위한 사랑이 아닌 물질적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다가왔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김재종의 배신과 상실. 생모의 배신은 김재종에게 정신적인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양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자라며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알고 있었지만 생모는 그에게 물질적 이득을 위한 관계만을 맺으려 했다.
이러한 배신은 김재종을 깊은 혼란에 빠뜨렸고 그는 자신이 신뢰했던 사람에게서 배신당한 현실을 받아들이는 데 큰 시간이 걸렸다. 김재종은 자신이 생모에게 준 신뢰와 사랑이 단지 금전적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 것을 깨닫고 이로 인해 큰 상실감을 느꼈다. 그는 그동안 가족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이상과 믿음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되었다. 이제 생모는 그에게 더 이상 긍정적인 의미를 지닌 존재가 아니었다. 양어머니의 고뇌와 갈등. 양어머니는 김재종을 어린 시절부터 키운 후 그를 자신의 자식처럼 사랑했다. 재종이 생모와 다시 만나는 것이 그에게 더 큰 행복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고 양육권을 포기할 결정을 내린 것이었지만 이 선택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안겨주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다. 양어머니는 재종이 친모와 재회하면서 그가 진정한 가족의 유대를 느낄 수 있기를 바랐다. 하지만 그 후 생모가 보여준 배신적인 행동은 그녀의 신뢰와 사랑을 배반하는 것이었다. 양어머니는 재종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지만 생모의 행동을 목격하면서 그녀의 결정이 과연 옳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다. 양어머니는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재종을 다시 자신의 품으로 되돌려 놓아야 한다는 결정을 내리게 된다. 그러나 이 결단은 단순히 그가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양어머니는 재종의 미래를 위해 그의 안정과 행복을 지키겠다고 결심하며 그를 다시 품에 안기로 한다. 이 과정에서 양어머니는 깊은 갈등을 겪게 된다. 그녀는 재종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 그 선택이 재종에게 또 다른 고통을 안겨준 것에 대해 자신을 탓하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재종을 다시 되찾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며 그의 미래를 위해 싸워야 한다는 강한 결심을 하게 된다. 법원의 판단과 양육권 재조정. 생모의 배신 이후 김재종은 점점 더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어갔다. 생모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던 그의 노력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믿음이 무너져 내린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결국 김재종의 양육권 문제는 법정으로 넘어가게 되었다. 재종의 미래와 행복을 위해 양어머니는 법원에 다시 한번 양육권을 요구하며 그가 가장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주장했다. 법원은 재종의 양육 환경을 다시 평가하기 시작했다.
생모가 보여준 부적절한 행동들과 그녀의 물질적 욕심을 고려했을 때 법원은 재종이 안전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자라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다. 이에 따라 법원은 재종의 양육권을 다시 양어머니에게 돌려주기로 결정을 내렸다. 이 결정은 재종에게 새로운 안정과 보호를 제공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했다. 양어머니는 이 판결을 통해 다시 한번 재종을 품에 안을 수 있게 되었고, 그녀는 재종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다시 행복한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다짐했다. 이 판결은 단순히 법적 결정을 넘어서 재종이 그의 인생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다. 김재종의 회복과 새로운 시작. 김재종은 생모와의 재회에서 큰 상처를 받았지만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그는 사람에 대한 신뢰를 되찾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위한 삶을 새롭게 시작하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재종은 이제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누구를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 생모의 배신은 그에게 깊은 정신적 상처를 남겼지만 그는 이를 극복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과거의 상처를 지우기 위해 노력하며 이제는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재종은 양어머니와 함께하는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신뢰와 사랑을 배워나갔다. 이 사건을 통해 김재종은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그는 가족이 단지 피를 나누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존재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양어머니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중 하나가 되었고, 그는 이제 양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었다. 사회적 반응과 여론의 변화. 김재종과 그의 가족에 관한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정사의 문제를 넘어서 부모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사람들은 생모의 행동에 대해 강한 비판을 쏟아냈고 양어머니에 대한 지지와 응원도 많았다. 이 사건은 부모로서의 역할이 단지 생물학적인 관계에 그치지 않음을, 그리고 진정한 부모는 자녀의 행복을 위해 끝까지 책임을 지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뉴스 매체에서는 생모의 행동에 대한 비난이 일었으며 양어머니의 결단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사람들은 양어머니가 재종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평가하며 그녀의 희생적인 사랑을 높이 샀다. 반면 생모는 도덕적으로 큰 비판을 받았으며 그녀의 행동은 부모로서의 책임을 저버린 이기적인 선택으로 간주되었다.
이 사건을 통해 김재종은 단순한 가정사의 피해자가 아니라 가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성숙을 이룬 인물로 거듭날 수 있었다. 사람들은 그가 이번 사건을 통해 성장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에 대해 응원의 목소리를 보냈다.